탄소 국경 조정은 배출 규제가 엄격한 국가가 규제가 느슨한 국가의 제품을 수입할 때 규제 강도 차이로 인한 가격 차이를 보정하기 위해 수입품에 탄소세를 부과하겠다는 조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이에 대응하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2021년 12월 기준으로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 197개국 중 140여 개국이 탄소 중립을 선언하고 2022년 10월까지 총 194개 당사국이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제출하였습니다. 특히 EU는 EU 차원의 단일 NDC를 제출하여 총 167개의 NDC가 제출됐습니다. 하지만 탄소 중립과 2030년 감축 목표 달성을 위한 각국의 감축 비용이 다르고 각국이 국제무역을 통해 얽혀있기에 기후통상 문제는 더욱 부각될 것이고 탄소 가격제와 함께 탄소국경 조정제도의 도입을 고려하는 국가 또한 증가할 것입니다. 먼저 EU는 탄소국경 조정제도에 대하여 EU 일반입법 절차의 주요 세 기구, 즉 EU 집행위, EU 이사회, 유럽의회가 각자의 입장을 채택하여 3자 회의를 통한 최종 합의안이 2023년 5월 발효되었습니다. 특히 EU 집행위는 EU의 강화된 2030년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EU ETS의 개정안을 채택했는데 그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배출 허용 총량 축소와 더욱 의욕적인 선형 감축 계수 설정, 무상할당과 시장 안정화 예비분 규칙 개정, EU ETS 규제 범위를 해상 운송 부문까지 확대, 건물과 수송 부문에 대한 별도의 새로운 배출권 거래제 도입, 그리고 혁신기금과 현대화기금 규모 확대와 ETS 수익 사용에 대한 새로운 규칙 제정. 따라서 상향된 2030년 온실가스 감축 목표에 맞춰 EU ETS의 배출 허용 총량이 더욱 감소하면 EU ETS 배출권 가격이 더욱 상승하고 연동된 CBAM 인증서 가격 역시 상승할 것입니다. 그리고 EU ETS 무상할당이 점차 감소하도록 제한되어 CBAM 인증서가 제출된다면 EU ETS 무상할당량 반영 조정분이 감소하고 수출기업 부담은 더욱 증가할 것입니다. 그래서 본 연구에서는 EU CBAM 대응 방안으로서 EU ETS와 국내 배출권 거래제의 연계를 검토해 보았습니다.
국내 배출권 거래제를 EU ETS와 연계한다면 CBAM에 따른 일부 수출기업의 부담은 면제받을 수 있지만 배출권 시장 연계의 제한적 효과와 국내적 형평성 문제, 국내 배출권 가격 상승, 그리고 자율적 제도 운영 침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였을 때 효과적인 CBAM 대응 방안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EU CBAM의 대응을 위해 국내 배출권 거래제 규제를 강화하는 것은 업종 간 형평성 문제, 업체의 시장 경쟁력 저하 및 탄소 누출을 야기할 우려가 있습니다. CBAM 대상 품목을 수출하는 일부 할당 대상 업체가 지불해야 하는 비용을 국내 모든 할당 대상 업체가 나누어 부담하게 되어 형평성 논란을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CBAM과 같은 탄소 누출 방지 대안 없이 단순히 국내 규제 수준만을 강화하는 것은 할당 대상 업체들의 시장 경쟁력을 저하해 국내의 탄소 누출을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EU CBAM 대응을 위해서 단순히 배출권 거래제의 규제 강도를 강화하기보다는 배출권 거래제가 비용 효과적인 온실가스 감축을 유도하고 기업들의 감축 기술 개발과 투자를 지원할 수 있도록 제도를 설계하고 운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 감축 목표와 여건의 종합적 고려하에 배출권 거래제의 규제 강도를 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배출권 거래제의 주요 설계 요소 중 현재의 전부 무상할당 업종 선정을 위해 EU ETS와 같은 2단계 평가 방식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즉, 정량 지표를 사용한 1단계 평가 이후 전부 무상할당 업종으로 선정되지 않은 업종 중 조건을 충족하는 업종을 대상으로 2단계 평가를 실시하는 것입니다. 국내 전력 시장의 특수성으로 배출권 거래제 규제 대상에 포함된 전력 사용으로 인한 간접 배출을 규제 대상에서 제외하여 산업부문의 전력 사용에 따른 배출권 비용의 이중 부담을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배출권 경매 수익을 재원으로 배출권 거래제와 주요 탄소국경 조정제도 대상 업종의 감축기술 개발과 투자를 우선적으로 지원해줄 기금을 수립해야 합니다. 배출권 거래제 및 CBAM에 대한 궁극적 대응 방안은 생산 공정의 탈탄소화이지만 업체들은 감축기술 개발과 투자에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린 철강, 공정혁신, 탄소 포집 및 저장, 청정연료 전환, 수소 활용 등 지원 대상 기술을 구체적으로 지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의 플래너리 등에서 제시한 프레임워크는 상류 부문 GHG 세금을 부과하며 WTO 규정을 준수하는 국경 조정세를 구현하는 것입니다. 즉, 상류 부문 GHG 세금은 국내 간접세로서 제품에 할당될 수 있고 제품의 수출에 대해 환급되고 수입의 부과금 형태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에 내재되어 있는 과세된 온실가스 누적 배출량에 대한 지표인 GGI를 사용하여 수출 환급금과 수입 부과금을 결정하는 방식입니다. 프레임워크는 전국 단위 배출권 거래제가 없는 미국의 기후변화 대응 정책 환경을 고려한 현실적인 정책 제안으로서 미국의 경제적 특성이 그대로 반영된 것입니다. 경쟁적 시장 환경이 조성되어 있는 미국 경제, 실용성과 단순성을 중요시하는 행정 환경, 기본적으로 자유무역에 기반한 통상 질서 등이 제도 설계에 영향을 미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안된 프레임워크는 다음의 세 가지 장점을 가졌습니다. 첫째, 상류 부문에만 GHG 세금이 부과되지만 그 경제적 영향은 공급망을 따라서 모든 부문에까지 미칠 것입니다. 둘째, 개별 기업은 온실가스 감축 정책에 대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공급망을 따라, 즉 시장을 통해 전가되는 탄소 비용에 따라 온실가스 감축에 대한 의사결정을 하게 될 것입니다. 셋째, 제품별 배출량 할당, 배출량 산정 등에 있어 직관적이고 효율적인 운영에 초점을 두고 설계된 제도라 할 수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미국의 비영리 연구기관인 RFF가 제시한 상류 부문 탄소세와 탄소국경 조정의 프레임워크를 국내에 적용할 경우 어떠한 경제적, 환경적 효과가 기대되는지도 정량적으로 분석했습니다. 우선 현행 에너지 밸런스보다 상세한 에너지원과 전환 공정을 다루고 있는 개정 에너지 밸런스를 토대로 2019년을 분석 대상으로 설정했습니다. 먼저 국내 화석에너지 1차 공급의 이산화탄소 내재량에 3만 원의 상류 부문 탄소세가 부과되면 2019년 기준 화석에너지 탄소세는 약 30조 3,799억 원으로 확인됩니다. 이처럼 상류 부문 탄소세가 부과될 경우 에너지원 간 상대가격 변화로 에너지 수급의 변화가 발생하므로 탄소세 부과에 따른 가격 변화에 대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또한 상류 부문 탄소세 부과와 가격 변화에 따른 수요 변화를 고려하였을 때 화석에너지에 대한 수요는 석탄, 석유, 가스 순으로 감소하고 이는 전력에 대한 수요 증가로 이어질 것으로 분석됩니다. 그리고 상류 부문의 탄소세 부과로 화석에너지의 국내 생산 및 수입에 따른 이산화탄소 내재량 변화를 추산해보면 3,895만 톤이 감소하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상류 부문의 탄소세 부과와 탄소국경 조정제를 철강 부문에 적용하는 경우에 경제적 및 환경적 영향을 분석했습니다. 철강 부문의 이산화탄소 내재량에 톤당 3만 원의 상류 부문 탄소세가 그대로 적용되어 철강 부문의 생산원가에 온전히 전가되었다고 가정할 경우 탄소세 부담은 약 3조 1,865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실제 상류 부문에서 부과된 탄소세가 전액 철강 부문의 세부담으로 전가될지는 연료원별 조세 전가 정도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추가적인 분석이 필요합니다. 철강재 수출 비중을 반영하여 수출환급금을 고려할 경우 철강 부문의 내수용 탄소세 순부담은 2조 266억 원 수준입니다. 2019년 기준 제10차 한국표준산업분류상의 1차 철강업종의 당기 총 제조비용 대비 총 탄소세 부담은 약 3.46%에 달해 그 비중이 작지 않습니다. 상류 부문 탄소세 도입으로 인한 철강 부문의 세부담이 작지 않고 그로 인한 철강재의 가격 상승 역시 분명하지만 공급망을 따른 세부담 전가를 통한 행태 변화라는 상류 부문 탄소세 부과의 목적에 부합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